여기는 지금 석모도에 있는 민머루 해수욕장인데요. 함허동천을 가려다가 이쪽으로 와봤는데 함허동천을 다시 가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원래는 오늘 덕적도 표를 예약을 했다가 새벽 내내 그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 계속 체크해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 내일 배가 안 뜨면 모레 출근을 못해서 포기하고 배 안 타는 쪽으로 왔는데 아침에 보니까 <laughs> 바람이 잦아들었더라고요. 지금 덕적도 안 들어간 거 너무 후회되고 있고 지금 연휴라서 어딜 가도 아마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를 좀 둘러보고 여기서 칠지 함허동천으로 다시 갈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텐트를 치기에도 조금 비탈이 져서 좀 불편할 것도 같고 조용히 쉬었다 가긴 그런 것 같아서 여기를 그냥 포기하고 함허동천으로 마음이 자꾸 기울어서 지금 조금만 더 고민해보고 가겠습니다. 사실 바닷가라서 여기 있고 싶긴 한데 밤 되면 많이 시끄러울 것 같아서 걱정도 되고 주차장도 넓고 여유도 많이 있어요. 편의점도 두 개나 있고 GS랑 CU. 그렇지만 제가 이곳을 포기하고 다시 함허동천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가족 중심으로 많이 와서 많이 시끄러울 것 같아서 이제 조용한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역시 연휴에는 조금 비교적 접근성이 좀 어려운 그런 데를 가는 게 좋긴 한 것 같아요, 연휴에는. 그래서 제가 오늘 덕적도를 갔어야 돼요. 나 진짜. 30km를 가는데 50분 걸려요, 가는데. 길에서 오늘 시간 너무 많이 허비해서 좀 아깝습니다, 시간이. 근데 여기 드라이브 하는 느낌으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걸로 위안을 삼으려고요. 바닷길 끼고 드라이브 하는 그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오늘 덕적도를 못 갈 줄 알았으면 그냥 어저께 퇴근하고 왔어도 좋았는데, 저 지금도 덕적도 때문에 너무너무 아직도 속이 상한 마음이 안 가시고 있어요.
400m 앞 서울 방면 우회전하세요.
제가 덕적도를 가고 싶어도 평소에 잘 못 가거든요. 토요일날 퇴근하고 가면 그 배를 탈 수가 없어요.
약 300m 앞 서울 방면 우회전하세요.
마지막 배를. 제가 근무하는 데서 인천항까지 최소한 2시간, 아무리 빨리 가도 2시간은 잡아야 되는데 도저히 3시 배를 탈 수가 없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안타깝습니다. 또 다음 언젠가 토요일이든 월요일이든 뭔가 연휴가 붙어있을 때 그때 덕적도 한번 도전할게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함허동천 주차장에 주차했어요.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배고파요. 지금 1시인데 1시 아직까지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 처음부터 여기로 왔으면은 지금쯤 먹고 한숨 자고 있을 텐데 어디로 갈까 굉장히 고민되네요. 여기가 갈림길이에요. 오늘 이 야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올라가야 되긴 하는데 길이는 길지만 아마 힘든 구간은 아닐 것 같아요.
이 야영장 코스 수월하다고 한 거 취소할게요. 아, 숨차. 아, 더워요. 더워요, 더워. 제가 오늘 찜한 자리는 104번이에요. 여기가 조금 전망이 있어서 옆에 사이트에 사람이 있지만 일로 자리를 잡고 텐트를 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뭐 좀 먹고 텐트 안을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냉털이에요, 냉털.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다 집어왔어요. 아, 맥주를 괜히 땄네. 막걸리를 마실 건데. 뭔가 건더기가 있습니다. 이거 뭐지? 짠. 좀 건더기 때문에 거슬리네. 막걸리 막잔. 술 취하네. 아, 오늘 되게 빨리 취하네.
아우, 술이 취해갖고 일단은 잠자리를 좀 세팅해놓고 낮잠을 잘지 더 놀지 놀다 일찍 뻗어버릴지 결정하겠습니다. 딸꾹질 나는데 이거 딸꾹질 나는 거는 배부르다는 뜻인데 배부르면 안 되는데 벌써. 갈랭. 술 취하고 딸꾹질만 나오는구나. 좋다. 이러다 자기 직전까지 먹고 자게 생겼어요. 진짜 맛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우니까 건져 놓을게요. 탈출, 탈출. 좀 주워야지. 이 자식. 어디서 탈출을 시도해. 짠. 손이 어디야? 오, 손 넘을 뻔. 기름이 얼었어요. 기름이 얼었어. 냉장고에 놔뒀더니.
맛있다. 국물이 끝내줘요. 오늘 한번 달려봅시다. 회오리가 돼. 안 돼, 안 돼. 짠. 좋다. 원래 덕적도에 가서 거기 바다 식당? 거기서 탕수육 포장해 갖고 와서 이거랑 꼬랑주 먹으려고 그랬는데 만두 튀겨서 탕수육 대신에 꼬랑주 먹겠습니다. 좋다. 벌써 반병을 마셨네. 얼른. 어우, 너무 많이 마시는데. 이게 연태 고량주 무려 40도 아닙니까? 40도. 내일 저 집에 갈 수 있겠죠? <laughs> 좋다. 뭐야. 갑자기 비가 많이 쏟아지네. 싫어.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서 실내로 피신. 뭐야. 실내로 또 막 부랴부랴 대피했더니 또 비가 그쳤어. 아, 나랑 밀당하네 진짜. 비에 뭐 없었는데. 커피 내려 마시려고 다이소에서 어저께 이거 샀는데 물이 없어요. 물이 지금 물을 다 먹었어. 물 사서 커피 내려 먹고 갈까 했는데 귀찮아요. 그냥 가는 길에 커피 사 먹거나 아니면 집에 가서 커피 먹으려고요. 젖어가지고 집에 가서 말려야 돼요 이거.
제 자리가 104번이 맞고요. 여기 view가 좋으니까 함허동천 오실 분들은 이 구역에 104번 추천하고 가겠습니다. 104번에서 오늘도 잘 쉬고 갑니다. 안녕.